총신대신대원 여동문회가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교단의 제백구 회 총회 개최를 앞두고 여성의 강도권 허용을 촉구했습니다. 한국교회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교회의 공공성 회복을 연구하는 공적교회 연구소가 발족했습니다. 다음 달 십 일 시니어 성도들이 앞장서 세계 선교의 비전을 선포하는 이공이사 시니어 세계선교대회가 열립니다. 한세대학교가 십이억 원의 기부금을 받아 본관 대강당을 리모델링하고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군산 임마누엘 선교교회에서 굿티비와 함께하는 군산 찬양축제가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굿티비 뉴스입니다. 구월은 한국교회 주요 교단들의 정기총회가 진행되는 기간입니다. 특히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는 여성 사역자에게 강도권을 주는지에 대한 안건을 논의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에 교단 산하 신학교를 졸업한 여성 사역자들이 여성의 강도권을 허용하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장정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차별하는 합동총회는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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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성하라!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 건물 앞 총회 산하 신학교인 총신대 신대원을 졸업한 여성 동문들이 모였습니다. 총신신대원 여동문회는 곧 열릴 총회를 앞두고 여성들이 강단에서 설교할 수 있도록 강도권을 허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총신의 말씀 중심, 하나님 중심의 신학을 존중하고 좋아합니다. 총신을 졸업한 여성 사역자들에게 목사라는 합당한 지위를 주셔서 남녀가 동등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최근 합동교단이 진행한 토론방송에선 여성의 강도권 허용에 대한 찬반 의견이 오갔습니다. 반대 측은 목사의 아내인 사모를 예로 들며 여성 사역자들이 권리의 주장보다는 뒤에서 협력해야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여동문회는 여성 사역자를 향한 잘못된 인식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신대원에서 신학교육 과정을 동일하게 밟지만 여성이라는 이유로 사역이 아닌 협력만을 강요하는 것은 차별이라는 겁니다.
여성의 위치를 연약하지만 유업을 같이 나눌 자로 정해주신 주님의 뜻을 거스리는 일에 교회의 미래는 어두울 뿐입니다. 합동교단의 미래는 여성 사역자들을 주님의 뜻에 걸맞는 제도와 법을 개혁함으로 여성과 연합하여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있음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또 합동의 교단지인 기독신문에 여성 강도권 허용 반대 광고를 게재한 총회 신학부와 신학정체성위원회에 대해서도 비판했습니다. 총회 업무를 일임받은 여성특별사역개발위원회 티에프티와 논의하지 않은 광고를 올린 것은 총회 질서를 어지럽힌 월권 행위라는 겁니다. 여동문회는 어지러진 질서를 바로잡고 여성 사역자의 지위를 높이기 위한 실질적인 대책을 마련하길 촉구했습니다.
강도사라는 명칭의 헌법 수정 없는 강도권을 허락하라. 총회는 여성 사역자를 노회에 소속하게 하라.
한편 여성 강도권을 반대하는 측은 여성에게 강도권을 허락하는 것은 결국 여성의 목사 안수로 이어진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이유로 지난 총회에선 강도권을 주는 것이 통과됐지만 비판 여론이 거세지자 하루 만에 번복됐습니다. 한편 이번 백구 회 총회를 앞두고 여러 노회에서 여성의 강도권을 헌의한 가운데 본격적으로 여성 안수에 대한 논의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성 사역자의 지위 향상을 위해 강도권을 허용하고 보다 폭넓은 사역을 보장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GOODTV 뉴스 장정훈입니다.
한국교회에 대한 사회적인 신뢰도는 갈수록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엔 교회 성장과 성도 개인의 구원만을 강조한 교회의 이기적인 모습이 원인으로 지목되는데요. 최근 한국교회가 현재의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 공적인 교회의 역할을 회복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권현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빠른 교세 감소와 고령화를 겪고 있는 한국교회. 목회데이터 연구소에 따르면 최근 십 년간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 개신교인 비율은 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회 성장과 개인의 구원만을 강조한 교회의 개별화 현상, 또 교회 안에 굳어진 수직적인 의사결정 구조 등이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실제 목대연이 지난해 만 십구 세 이상 교인 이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교회 내 의사결정에 만족한다는 응답자는 이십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극심한 개교회주의가 만연하고 목회자와 평신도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한 교회의 권위주의적인 모습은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이미 지탄의 대상이 되어 교회에 대한 신뢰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교회가 공적교회로서의 역할을 회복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른바 우리 교회 중심주의와 교회 내 권위주의에서 벗어나 수평적인 교회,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교회로 거듭나야 한다는 겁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 소속 목회자들과 평신도들이 모여 발족한 공적교회 연구소는 이러한 교회 공공성의 이론적 배경과 관련 정책을 연구하기 위해 탄생했습니다. 교회와 교단의 건강한 구조를 뒷받침하는 제도를 개발하고 이를 한국교회에 제안한다는 취지입니다.
각자 도생하게 하는 교회 구조에서 어, 목회자들이 어떻게 공공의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교회 제도를 마련할 수 있을 거냐 등등 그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한번 좀 생각해보고 어, 담론을 만들어낼 그런.
공적교회연구소는 주제별, 사안별 연구 결과가 도출되는 대로 이를 공유하는 자리를 정기적으로 가질 계획입니다. 이 밖에 관련 교육 프로그램과 출판물을 개발해 교회 공공성 회복의 필요성을 알리고 공적 교회를 도모하는 단체들 간의 연대 사업 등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굿티비는 파리 패럴림픽 기간 우리 선수들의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올림픽의 효자 종목이 양궁이라면 패럴림픽은 보치아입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이 무려 십 회 연속 금메달을 따내는 대업을 달성했는데요. 이는 파리올림픽의 양궁이 십 회 연속 금메달을 획득한 것에 비교할 수 있는 대단한 성적이라고 합니다. 정호원 선수가 남자 개인 비씨 쓰리에서 개인 통산 네 번째 패럴림픽 금메달을 따내면서 이천이 년 이후로 현재까지 정상의 자리를 지켜냈는데요. 두 번째 패럴림픽에 도전한 정성준 선수 또한 남자 개인 비씨 원에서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배드민턴 최정만 선수는 처음 출전한 패럴림픽에서 중국 배드민턴의 강자 취쯔모를 상대로 패하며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 메달을 두고 집안 싸움을 벌인 김정준과 유수영 선수의 경기는 김정준 선수가 우승하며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이번 패럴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은 총 여든세 명으로 역대 최다인 열일곱 개 종목에 출전했습니다. 이 많은 종목에 참여하기 위해 선수들이 흘린 땀과 패럴림픽에서의 활약상은 보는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데요. 특히 신체적 한계를 뛰어넘어 감동을 전하는 우리 선수들이 있습니다. 트라이애슬론 경기를 완주한 김황태 선수는 고압선 감전사고로 양팔을 잃었지만 신체적 한계 극복을 위해 마라톤에 입문했습니다. 이후 노르딕 스키와 태권도 등 여러 종목을 도전한 끝에 트라이애슬론에 정착한 김 선수는 양팔이 없는 불리한 조건을 극복하고 끝내 완주하며 신체적 한계를 극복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나라 보치아 간판 정호원 선수는 어린 시절 사고로 인해 뇌병변 장애를 얻게 됐는데요. 화재로 인해 온 집안이 불타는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집안이 어려운 와중 접했던 보치아로 희망을 얻었던 정 선수는 포기하려던 순간마다 주변의 도움으로 꾸준히 운동을 이어오며 한국 장애인 스포츠의 영웅으로 우뚝 섰습니다. 신체적, 정신적 한계와 부딪히며 스포츠로 희망을 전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 메달색과 관계없이 우리 선수들이 끝까지 도전을 이어갈 수 있도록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시니어 성도들이 앞장서 세계 선교의 비전을 선포하는 자리가 시월 십일 서울 사랑의 교회에서 열립니다. 이공이사 시니어 선교대회는 늙어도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한 액티브 시니어들이여 일어나라라는 주제로 열리며 글로벌 연합선교훈련원, 시니어 선교한국, 한국기독실업인회, 한국기독교 시니어 사역연합 네 개 기관이 공동 개최합니다. 선교대회 준비팀은 이일 기자간담회를 열고 한국교회가 시니어 선교대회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주기를 요청했습니다.
자녀들에 대한 부담도 이제 없는 세대고 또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또 안정돼 있고 또 자비량 선교사로서 전문인 선교사로서 평신도 선교사로서 이 시대에 우리가 백만 선교사 시대를 여는 유일한 길은 그렇게 평신도 선교사 시대가 활짝 열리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니어 선교대회는 이제 헌신된 시니어들을 통해서 새로운 선교 부흥의 시대를 열어가는 데 목적이 있고.
행사 주 강사로는 이동원 지구촌교회 원로 목사, 유기성 선한목자교회 원로 목사, 전 통일부 장관인 김하중 장로가 메시지를 전합니다. 선택 강의에는 해외 선교, 북한 선교, 이주민 선교 등이 예정돼 있습니다. 선교대회 이후에는 국내 이주민 사역 현장 탐방, 국내 성지순례, 해외 성지순례 등 후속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한세대학교가 삼 일 대강당 리모델링 오픈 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대강당 리모델링 공사는 에이치엠지그룹 김한모 회장의 지정기부금 십이억 원으로 진행됐습니다. 훌륭한 인재 양성과 지역사회를 섬기길 원하는 기부자의 뜻을 담아 의자, 음향, 엘이디 스크린, 조명, 방송장비 등 대강당 내부를 약 한 달여간의 공사 끝에 에이치엠지홀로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기념식에는 에이치엠지그룹 하관호 부사장, 기독교 대한하나님의 성회 이영훈 목사, 한세대 김명전 이사장 등 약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극동방송 김장환 이사장은 성경의 옛 선지자들과 같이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임할 때 이루어지는 것과 같이 한세대학교 모든 구성원들 역시 기도를 통해 거듭나길 축복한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한세대는 재학생들을 포함해 지역사회 주민들을 위해 에이치엠지홀에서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음악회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굿티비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군산 임마누엘 선교교회에서 굿티비와 함께하는 군산 찬양축제 행사가 열렸습니다. 지난달 삼십일 일 군산 임마누엘 선교교회에서 열린 행사에서 군산 지역 찬양사역자들과 지역 성도들은 함께 찬양하며 은혜를 나눴습니다. 이번 찬양축제 행사를 기획한 찬양사역자이자 군산 임마누엘 선교단장 강육주 목사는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로서 항상 기도로 호흡하듯이 우리 신앙 안에 찬양의 은혜가 이어져야 한다며 찬양을 통한 영성 회복과 복음을 강조했습니다.
지금 사십 몇 년을 같이 하고 있는데요. 그때마다 노방에서 할 때마다 만나는 그 모든 분들이 내 형제요, 내 자매요. 그들에게 이 찬양을 통해서 손을 잡아줄 수 있다는 거, 그게 제 사명이고 복음입니다. 그래서 많은 하나님의 귀한 찬양 사역자들이 이곳에 오셔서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있습니다.
굿티비 호남 전북본부 정혜연 본부장과 문유진 전도사의 사회로 진행된 찬양 행사는 우물가 합주단, 일평생 찬양단, 예향 국악찬양 선교단의 다양한 장르 공연으로 채워졌습니다. 또 사 인 사색의 개성 있는 찬양 사역자들이 은혜로운 찬양을 선보이며 참석한 성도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정혜연 본부장은 굿티비 애청자 찬양축제가 부안 제일교회에 이어 이번에 두 번째 행사를 맞이했다며 앞으로도 정읍, 김제, 순창 지역에서도 은혜의 찬양 행사로 인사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군산 임마누엘 선교단은 십사 년간 칠백 회 넘게 전국 찬양사역자 초청 힐링 콘서트를 진행하며 찬양을 통한 영혼 구원과 영성 회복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이나 저시력자들도 성경 속 고대 지리를 접할 수 있는 촉각 성경 지도가 공개됐습니다. 시각장애인 사역단체인 에이엘 미니스트리 대표 정민교 목사는 이일 기독교회관에서 시연회를 열고 촉각 지도를 무료로 보급했습니다. 백여 명의 시각장애인 목회자와 성도들은 시연회에 참석해 촉각지도 사용법과 온라인 접속 방법을 익혔습니다. 촉각 성경지도는 특수기술을 접목해 지도에 그려진 지형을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방식으로 제작됐습니다. 총 서른다섯 개의 챕터로 구성됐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에 등장하는 지리를 세세하게 담았습니다. 정민교 에이엘 미니스트리 대표는 지금까지 시각장애인은 성경 속 지리를 구두로만 접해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많았다며 시각장애인들의 정보 접근권을 보장하기 위해 성경 속 등장하는 대표적인 지역들의 지도를 만들었다고 제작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정부가 삼 일 국무회의에서 다음 달 일 일 건국 칠십육 주년 국군의 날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하는 안건을 심의해 의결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이날 지금은 북한의 잇따른 도발과 중동 분쟁 등 국내외 안보 상황이 매우 엄중한 시기라며 올해 국군의 날을 임시 공휴일로 지정해 국가안보의 중요성에 대한 국민적 관심을 높이고 우리 국군의 역할과 장병들의 노고를 상기하는 계기로 삼고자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응급실 진료 중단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일 의료계에 따르면 강원대병원, 세종충남대병원, 건국대 충주병원 등이 야간이나 주말에 응급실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이들 병원 외에도 순천향대 천안병원, 국립중앙의료원, 이대 목동병원, 여의도 성모병원 등도 응급실 운영 중단 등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누적된 피로로 응급의학과 전문의들이 잇따라 사직하고 의사 인력 부족으로 인해 배후 진료가 원활히 제공되지 않는 상황이 겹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 지방자치단체의 재난관리기금을 적극 활용하고 응급실에 군의관과 공보의를 파견하는 등 응급실 운영 정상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삼 일 필리핀 가사관리사 백 명이 백사십이 개 가정을 대상으로 서비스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처음 출근한 가사관리사들은 팔월 육일 입국해 사 주간 백육십 시간의 직무교육, 한국어 학습, 성희롱 예방 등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혼 가정은 총 칠백삼십일 가구가 신청해 최종적으로 백사십이 가정이 매칭됐습니다. 맞벌이 가정이 팔십일 퍼센트, 임신부 팔 점 오 퍼센트, 다자녀 한부모 가정 순입니다. 시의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필리핀 가사관리사 업무 범위는 육아와 육아 관련 가사 등입니다. 어르신 돌봄, 어른을 위한 음식 조리, 손빨래, 장보기, 가전제품 청소, 입주 청소 등은 업무 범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종교단체의 현지 행사 참석을 위해 지난달 이십오일 이스라엘에 입국했던 백팔십여 명 중 남아있던 삼십여 명이 이일 이스라엘을 떠났습니다. 앞서 백사십여 명은 지난달 말 이스라엘에서 나왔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스라엘과 무장정파 헤즈볼라 간 무력 공방으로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이스라엘 내 체류 국민의 조속한 출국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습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는 지난달 굿티비에 A교회에서 집회를 위해 출국한 것이 확인됐다며 A교회는 예장통합 구십일 회 총회에서 이단성 논란으로 교류 및 참여금지 처분을 받은 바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일본 연구자와 시민단체들이 백일 년 전 간토대지진 당시 자행된 조선인 학살 관련 기록을 꾸준히 발굴하고 있음에도 지자체들은 이를 외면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도쿄신문은 이일 간토대지진 백일 주년을 맞아 간토지방 광역지자체 일곱 곳을 대상으로 조선인 학살 희생자 수 등을 질의한 결과 도쿄도, 이바라키현, 도치기현은 파악하고 있지 않다고 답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도쿄도지사는 매년 구월 일일 열리는 조선인 희생자 추도식에 팔 년 연속으로 추도문을 보내지 않는 등 외면하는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반면 오노모토히로 일본 사이타마현 지사는 오는 사일 열릴 간토대지진 추도식에 처음으로 한 문장의 짤막한 추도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에 끌려갔던 이스라엘 인질 여섯 명이 가자지구에서 시신으로 발견되면서 이스라엘 사회가 분노로 들끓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일일 저녁 텔아비브와 예루살렘 등 이스라엘 주요 도시에서 가자지구 전쟁 발발 이후 최대 규모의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미국 씨엔엔 방송은 적어도 칠십만 명이 시위에 나섰으며 텔아비브에서만 오십오만 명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위대는 네타냐후 총리가 인질 석방과 휴전 협상을 위해 충분히 노력하지 않았다며 사임을 촉구하는 목소리까지 나왔습니다. 최대 노동운동단체인 히스타드루트는 휴전 협상을 압박하기 위해 이일 총파업을 시작했고 운송, 유통, 행정 등 주요 노동단체 등이 가담했습니다.
독일에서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처음으로 극우정당이 지방선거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들은 경제난과 반이민 정서에 힘입어 경제적으로 뒤처진 옛 동독 지역의 지지를 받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지 시간 일 일 튀링겐주 주의회 선거 예비 결과 극우정당인 독일 대안당이 삼십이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로 승리했습니다. 보수 성향 기독민주당은 이십삼 점 육 퍼센트, 올라프 슐츠 총리가 이끄는 사회민주당은 육 점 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독일에서 극우정당이 주의회 선거에서 승리한 건 천구백사십오 년 나치 패망 이후 칠십구 년 만입니다. 미국 최대 식품기업인 하인츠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통조림 까르보나라를 영국에서 출시한다는 소식에 파스타 종주국 이탈리아에서 분노가 일고 있습니다. 하인츠는 이달 중순부터 영국에서 통조림 까르보나라를 개당 약 삼천오백 원에 판매합니다. 이에 전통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남다른 이탈리아에서는 까르보나라를 캔에 넣어 판매한다는 소식에 강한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니엘라 산탕케 이탈리아 관광부 장관은 지난달 삼십 일 에스엔에스에 통조림 까르보나라 출시 기사를 캡처한 뒤 이탈리아인들은 음식에 진지하다고 따지며 쥐나 줘야 한다고 질타했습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
내일은 더 더워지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의 한낮 기온이 삼십이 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구월 초까지는 이 같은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다만 아침 저녁으로는 공기가 차가워졌기 때문에 일교차는 점점 커지겠습니다. 한편 목요일에는 중서부 지방에, 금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삼십이 도, 강릉 삼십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의 경우 대구와 광주 삼십이 도, 부산은 삼십일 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전공의 부재로 전국 응급실 진료 중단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하는 환자들도 속출하고 있는데요. 급기야 고열과 경련으로 응급실을 열한 곳이나 찾았지만 진료 거부를 당한 한 이 세의 여아는 의식불명에 빠졌습니다. 무고한 희생이 더는 발생하지 않도록 행정당국과 의료계의 결단이 절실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